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양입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요, 미리보는 이천이십오 년 삼재띠 특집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네네. 음.
네, 오늘의 삼재띠는요, 토끼띠 분들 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음, 네네. 음. 자, 아무래도 이천이십오 년 삼재띠 미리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계속 언급을 하지만 삼재의 위력이 있고, 그리고 모르면 그냥 지나갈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미리 알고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앞서 그 돼지띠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토끼띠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 텐데, 토끼띠의 전반적인 그런 스토리를 보면 되게 꼬리가 어떤 길면 잡힌다, 내 옆을 되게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그 내 옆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망신수, 그로 인한 어떤 구설, 상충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각 나이별대로 있는 건 아니겠지만 잘 들어보시고 거기에 따른 대처나 어떤 예방을 잘 하셔서 이천이십오 년 무난하게 그렇게 가화만사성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서른여덟 살 팔십칠 년생인데 아무래도 여태까지 살면서 그런 느껴보지 못한 삼재의 일 년이 될 수 있다라고 해요. 들어오는 삼재가. 근데 여기에 있어서 둘 중 하나는 어떤 정리를 해야 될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내 둥지가 바뀌고 사람이 바뀐다라는 게, 이게 좀 믿었던 사람이, 그러니까 둥지가 바뀌고 믿었던 사람이 바뀐다. 이게 제일, 어, 관, 제일 포커스인 것 같고, 이 부분에서는 좋은 거 오십 퍼센트, 나쁜 거 오십 퍼센트가 있는데, 이제 좋은 거 오십 퍼센트는 내가 이제 어떤 직장 내에서나 아니면 내가 꿈꿔왔던, 희망하고자 했던, 그리고 소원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그런 소식으로 들려서 그것의 어떤 결실이 좋은 거라면, 이제 나쁜 거는 내가 정말 같이 되게 각별했던, 아니면 계속 그런 관계를 끈끈하게 이어왔던, 그러니까 뭔가 되게 나하고의 각별한 그런 것들이 결렬이 되고 좀 끊어지는 그런 현상이 주어지고 그런 것들이, 그런 그림이 연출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력 이월을 자중해라 라고 합니다. 음력 이월은 뭔가 나한테는 되게 예민하고, 그리고 뭔가 말 한마디가 나한테는 되게 거슬릴 수 있고, 그런 말 한마디로 인해서 되게 상황이 불거져서 어떤 안 좋은 것도 증폭이 되는 그런 효과를 어, 보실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은 잘 살피셔서 오늘 좀 본인 스스로가 컨트롤할 수 있다면 이월 달은 내 스스로가 자중하고, 그리고 내 주위를 좀 전반적으로 잘 살펴라 라는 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십 세가 되는 이제 칠십오 년생인데, 자, 이제 오십 세 이제 이 칠십오 년생 분들이 내년이 되면 오십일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서른여덟 살도 이제 올해 서른여덟 살이지만 내년은 서른아홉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은 아홉 수에 들어오는 삼재 거기에 걸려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오십 퍼센트는 되게 어, 베이스에 깔려져 있는 그런 운을 이제 전반적으로는 내가 가지고 가야 되는 좀 컨트롤을 좀 하고 좀 자중도 하고 절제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자, 오십 세에 올해 오십 세, 내년에 오십일 세가 되는 칠십오 년생의 토끼띠 분들은 되게 뭔가가 되게 찝찝한 그런 상황인 거예요. 어떤 지금 현재가 어떤 좋았던 그런 관계에 이제 금이 갈 수 있는데, 이 좋았던 관계에 금이 갈 수 있다는 건 어떤 이성적인 부분, 그리고 동성과 동성이 아니고 이성과 어떠한 이성적인 그런 관계에 있어서의 좀 많이 영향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의 좋은 건 어떤 내 자신이 드디어 뭔가를 찾고 생기를 찾고 활력이 생겼고, 그로 인해서 뭔가 에너지로 열심히 정열적으로 또 자부심도 있고 어떤 그 프라이드를 계속 유지를 했었더라면 어떠한 무언가로 인해서 내가 무너지는 그런 것들이, 그래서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게 이분들한테 있는데, 보지 말아야 될 걸 보고 듣지 말아야 될 걸 듣게 된다. 그리고 알, 그러니까 음, 차라리 알지 않았더라면, 음, 알지 않았더라면 훨씬 나았을 텐데 그거를 우연치 않게 알게 된 나머지 그로 인한 어떠한 파장이 굉장히 많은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음력 어떤 사월이 어떤 사람을 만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성 관계를 굉장히 조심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성하고의 관계에 놓여져 있는 분들은 아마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내 인생에 정말 흔들리는 그런 순간이 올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이 세, 그러니까 내년은 육십삼 세가 되는 육십삼 년생 분들입니다. 자, 어떠한 누군가의 어떠한 계략, 어떠한 누군가로, 누군가로 하여금 나한테 주어진 음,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싸움이 번진대요. 일이 커지기 전에 어떤 입 막고 귀 닫고 보지 말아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그냥 나 자신을 굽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거죠. 누구하고의 어떤 관계가 정말 거의 막바지까지 갔을 때 욱하는 그런 감정으로 끝내기보다는 결국은 어떤 미래를 위한 나 자신을 굽히고, 그리고 뭐 똑이 무서워서 피하는 건 아니잖아요. 더러워서 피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절제를 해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라고 해요. 입이 보살이죠. 그래서 내가 입으로 너무 화가 나서 뱉는 걸 조심, 함부로 뱉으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음, 음력 유월 같은 경우는 음력 유월, 그다음에 음력 이월, 그다음에 음력 사월 같은 경우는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되게 정신적으로 힘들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떤 관재도 발생을 할 수 있고 어떤 싸움, 어떤 시비 그런 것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내 일상에 많은 부분을 차지할 수 있는 리스크, 그런 것들이 좀 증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미리미리 좀 예방을 하고 좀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칠십사 세, 내년이 되면 칠십오 세가 되는 오십일 년생 분들입니다. 자, 집안이 좀 흔들린다고 하는데 어, 갑자기 뭔가가 초토화가 되는 상황이 어, 주어질 수 있다라 그래요. 근데 때 아닌 때 아닌 내 문서가 흔들린대요. 내 문서. 때 아닌 내 문서가 흔들리고, 주의해야 될 건 말 없는 말도 못하고 어, 저쪽에서는 볼 수도 없고 그런 말 없고 누워있는 자리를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거기에 따른 화는 어, 거의 감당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즉 어, 거의 이런 것 같은 거죠. 약간 어떤 뭐 산소의 이장, 뭐 파묘, 그리고 어떤, 어떤 봄, 어떤 뭐 조상님에 관련된 어떤 그런 산소의 그런 의미를 같은데, 이런 부분은 굉장히 신중을 가하셔야 되고, 그리고 삶, 삼재 때는 절대적으로 내가 행하지 않더라도 다른 데서 행한 것들이 나한테서의 피해를, 어, 피해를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떤 조언도 조언이지만 이런 부분을 명심하셔서 다른 사람이 즉 그런 일을 행했다 하더라도 뒤에서의 어떠한 나한테 오는 화살은 반드시 막아야 될 필요성은 있습니다. 음력 유월은 내가 좀 여러 가지로 정신적, 육체적, 물질적 이런 것들이 많이 어, 흔들리는, 그리고 내가 어디론가 여정을 많이 떠나야 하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이천이십오 년 그래도 좀 무탈하게 무난하게 흘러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다음 영상 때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